자, 오늘 칠월 이십일일 마감 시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미국 시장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고 우리 시장 개파락을 했는데, 어, 플러스로 끝났어요. 플러스로 끝났는데 이게 플러스로 끝난 게 플러스로 끝난 것 같지가 않죠. 왜 그러냐? 코스피가 삼백오십오 종목 상승인데 오백십 종목을 하락을 했고, 코스닥도 사백칠십 종목 상승에 천육십삼 종목, 두 배 반, 거의 뭐 세 배 가까이 되는 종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어, 체감 지수는 상당히 안 좋다. 어, 뭐가 좋냐? 에코프로 가지고 계신 분들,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만 좋았다. 그러니까 가는 종목을 가지고 계시거나 중간에 올라탄 분들은 좋았겠죠. 이번 주의 특징은 뭐냐면은 수급적으로 보면은 사실은 이번 주 전주, 전전주까지만 해도 외인들이 좀 드라이브를 하고 외인들의 수급이 하루 들어오고 하루 빠지는 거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였다고 하면은 이번 주는 다 개인들이 샀어요. 이번 주 오 거래일 내내 코스피는 개인들이, 오, 코, 코스피는 개인들만 샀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 외인이 하루 사고 나머지는 개인들이 샀던, 어, 사는, 한 거래를 제외하고는 개인들이 매수를 하는 그런 흐름들이 이어졌기 때문에 어, 수급적으로 개인 우, 우위의, 어, 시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물시장도 마찬가지죠. 십칠, 십팔, 십구, 이십까지 해서 사 거래일 연속 개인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개인 이번 시장을 드라이브를 했다. 지금 시장은 진짜, 어, 도깨비 같은 시장이죠. 일단은 통상은 이 정도 지수가 올라오면은 이제 개별주들도 끌어줘야 되거든요. 개별주들은 전부 다 주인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거래량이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예전에 라드경 같은 케이스를 보면은 거래량이 없는 종목을 매매하잖아요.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이 주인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들어가서 주인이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웬만한 종목들은 사실은 그걸 드라이브를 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전통적으로 있어 왔어요. 근데 최근에 라데건 사태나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그쪽에서 수급들이 들어오기 좀 힘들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주가 조작이 아니더라도, 그 주가 조작에 일단 주가 조작과 주가 조작이 아닌 것의 정의부터도 일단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고, 주가 조작에, 어, 선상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굳이 괜히 오해받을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개별주도 수급 안 들어오는 거죠. 그렇다고 외인들이 세게 매수를 해주지는 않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뭐 크게 가지도 않고, 삼성전자 오늘 칠만 원짜 깨졌던데, 자, 마감 또 올라왔나요? 어, 오늘 칠만, 칠만 삼백 원이네요, 그래도. 그래서 개별주들 중에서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뭐 이런 것들이 크게 올라온 것도 아니고, 이제 가는 종목들, 사실은 하이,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나 이런 종목들은, 뭐 포스코홀딩스 이런 종목들은 지금 전부 다 증권사의 예측치를 넘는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시장이 말씀드렸다시피 수급이 퍼지려고 하기에는 개별 세력들이 움직일 수가 없고, 그렇다고 해서 전반적으로 다 이제 프로그램으로 올라가기에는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면은 대부분의 뭐 예를 들어서 이티에프라든지 이런 쪽에 자금이 들어가게 되면은 시장이 전반적으로 올라오거든요. 왜냐면은 반도체를 산다 그러면 반도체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관련주들 어 뭐 이티에프로 구성하고 있는 종목들 그 비율만큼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개별종 액티브 자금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별주에 집중적으로 매매, 매수를 하거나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에 우리가 외인들의 자금이 집중된다라고 하지만은 사실 반도체 업종의 구성에서 삼성전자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거기도 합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거의 이 종목하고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몇 종목만, 포스코 그룹사하고 에코프로 그룹사만 죽어라 가요. 이거는 사실은 펀더멘탈보다는, 펀더멘탈은 이미 넘어섰고 이번에 실적 나온 것도 사실은 기-, 시장 컨센보다 미달하게 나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티멘탈로 지금 가는 거거든요. 어, 개별주 못 올라오고 그렇다고 외인 기관 수가 없으니까 개인들이 이제 매수를 하는데 눈 감고 매수하는 거죠. 가는 종목이 더 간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된다. 차트만 보면 사실은 저보고 지금 사라 그래도 아, 딱히 사기가 솔직히 손이 안 나가요. 저도. 어, 지금 사라 그래도 어, 내일 더 갈 것 같은데도 못 사요. 왜냐면 오늘 오일선 다시 회복했으니까 내일 더 가라는 법, 더 가지 말라는 법 없거든요. 월요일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이 안 나가요. 굳이? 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왜냐면 저평가 종목도 괜찮은 종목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센티멘탈이 지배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이런 쪽으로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다른 쪽에서는 어, 수급이 빠지는 흐름들이 이어지니까 지수는 올라왔는데 이번 주 내내 종목은 계속 빠지고 있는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게 이루어질 거냐? 일단은 다음 주에 어쨌든간 에프오엠씨가 개최되지 않습니까? 다음 주에 또 빅테크, 미국 빅테크 종목들, 어, 실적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빅테크 종목, 오늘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어, 제약바이오가 좀 괜찮았는데, 물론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지금 코로나가 재확산된다는 얘기를 오늘 증권방송에서 한, 한 시간에 한 번씩 들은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이제 그 미국의 그 제약사들의 실적이 잘 나오니까 우리나라 제약주들 좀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번에 일단 에프오엠씨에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을 하는 게 칠월 이십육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일부터 이제 하니까 칠월 이십오일부터 개최를 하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십삼일 토요일 지나고 그 다음에 이십사일 다음 주 중반이면은 어, 금리 인상 결과 나올 거고, 이번 지금 확률이 구십구 점 팔입니다. 빼, 뭐 빼도 박도 못하게 그냥 올라가는 거죠. 어, 올라간다고 치고, 이번에 어젠가 벤 버냉키 옛날 의장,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주식 오래 하신 분들 아시, 들으셨겠지 모르겠는데, 헬리콥터 버냉키 이천팔 년도에 어, 그 당시 어, 금융위기 때 어, 에프오엠씨의 의장을 맡고 있었던, 어, 지금은 파월의 위치에 있었던 어, 그분이 이번이 마지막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 금리 인상 끝나고 파월 이하에 끝나고 파월이 이번 세게 얘기해도 저는 별 의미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다 그냥 시장에서 그냥 지, 너는 지져라 나는 간다 막 이런 생각, 이렇게 될 가능성들도 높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다시 우리 시장에 외인들의 수급이 좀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좀 수급이 좀 퍼질 것이고, 어, 쏠림 중에 하나, 이유 중에 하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이 지금 숨지고 있는 것도 있고 외인 기관 수급이 못 들어온 것도 있는데, 외인 기관의 수급이 못 들어온 이유 중에 하나라고 따진다면 결국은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너무 낮은 거예요. 부채 비율이 지금 우리나라가 부채 증가율이 최근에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까지 제가 봤었거든요. 가계부채 총량이 삼 위인가 그러고, 가계부채 문제 엄청나게 대두되고 있고 새마을금고 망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외국계 자금들이, 그리고 오이시디 경제 성장률이 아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꼴찌였나? 그 끝에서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어, 나라의 지수와 지디피 성장률은 비례하게 되거든요. 중국이 최근에, 어, 저평, 디플레 구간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지수가 못 올라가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 지금 우리나라에 펼쳐지고 있다 보니까 외인 자금들은 못 올라가고, 구, 어, 지금 개인들은 예전에 또 주식하면서 손실도 많이 봤죠. 고점 삼천삼백에서 떨어졌으니까 개별주들 매매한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손실을 봤겠죠. 육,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쉽게 쉽게 손실을 났을 텐데, 또 올라올 때 먹어봤던 기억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가는 종목에 올라타고, 그러니까 수급이 계속 몰리고 다른 종목 다 죽고, 지금 이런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되게 수, 그러니까 시장이 그야말로 이번 주는 엉망진창이었어요. 엉망진창. 그래서 어, 다시 풀리려면은 개인, 어, 에프오엠씨 지나고 외국인 수, 자금들, 어, 그리고 기관 자금들이 좀 들어오면서 저가 종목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그동안 에코프로나 많이 갔던 종목들이 빠지, 크게 빠지면 안 됩니다. 지수가 부러지니까 적당한 정도의 상승 내지는 적당한 하락을 보여주면은, 어, 다른 종목들이 좀 더 빠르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면 그쪽으로 수급이 또 이제 몰려갈 가능성들이 있거든요. 그런, 어, 순환매들이 다음 주에 좀 펼-, 펼쳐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오엠씨 이후에 시장에서 좀 긍정적인 흐름 이어져 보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